어, 나는 상현이를 조질 생각이 없는데?
<laughs>
아이, 조졌네.
제 꼴결 보고 싶어 한다고.
아니, 세 명이서 골결하려면 또 몇 판을 해야 돼?
아니지, 형.
응?
형 1승이야?
응.
아, 형 1승이구나. 3골결이구나, 이거.
아, 정우야,
내가,
힘들어.
너 나 꼴결 가려고 했구나.
어이. 아, 어, 오케이.
힘들어, 힘들어. 정우야, 그거 함부로 하면 안 돼.
아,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안돼!
어이. 조심 좀 합시다.
아, 난 골결을 좀 보고 싶은데.
<laughs> 헛소리 하지 마. 난 자고 싶단 말이야.
오지 마! 오지 마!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절로 가.
나 네가 왔잖아. 잠깐만.
절로 가라고.
저거 웃기는 짜장 아니야. 야,
<laughs>
네가 왔잖아. 야, 기다려.
아니,
에이, 버르장머리 없는. 아, 잠깐만.
어.
이몸 등장.
어? 너 미쳤구나, 진짜로.
아니,
아니, 너 그렇게
박현진, 너만 반양한다. 생각해보니까 널 깜빡 잊고 있었구나.
아니, 나 잊어줘, 나 잊어줘. 여기 알아서 보내네.
후.
와, 미치겠네, 얘. 아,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아니, 너가 나 괴롭혔잖아, 방금.
아, 내가 언제?
죽었다!
아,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노골적이지 않나요?
진짜.
<laughs>
아, 나 진짜 그만하고 자고 싶어 좀.
아, 아니, 상현, 아직까지 안 나왔다. 아직 안 나왔다. 끝났나? 끝났냐?
갔어.
끝났냐?
야,
<laughs>
아,
<laughs>
야, 안 되겠다.
아,
진짜 쟤 뭐, 어, 뭐야?
상현아, 살아왔다, 내가. 내가 살아왔다.
쟤 왜 그런 거야?
아, 아니,
난 진짜,
저거, 어떻게든 한두 판 더 하려고 저거.
아. 아.
아, 나는 안 하는데.
좀 자라.
나는 안 한다니까.
아, 최정우 진짜. 쟤 2승 먹었으면 안 됐다.
아유,
진짜 제가 2승, 제가 2승 먹었으면 안 됐다, 진짜.
나는 불난자. 세상에 조종을 하고 있지. 아, 어우,
차라리 블랙홀을 형이 이겼어야 됐다.
아, 진짜 안 던져지네.
그니까, 아,
죽은 것 같은데?
어우, 죽었다, 야.
<laughs> 진짜.
타 죽었네.
오케이, 오케이.
사 죽었어, 사 죽었어. 응.
저거부터 제껴야 되겠다.
<laughs> 상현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형 나랑 똑같은
일로와.
상현아,
생각하는구나.
일로와.
그냥 그게 맞는 듯.
일로와.
나도 그게 맞는 듯.
일로와.
열받아서 안 되겠다, 저건.
<laughs> 일로와.
나도 저 얄미워서 안 되겠어.
어,
아, 형 잡고 있구나. 오케이. 형이 잡힌 거야? 아니면 제가 잡은 거야? <laughs> 상현이 지금
내가 잡았어.
아, 왜 이렇게.
아, 씨, 기력 없다.
어?
아.
아이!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씨, 이게 죽어? 까비.
아, 진짜 안 던져지네.
오, 슈퍼펀치 찍었다.
아이씨.
어?
어이? 또 기절이야?
아이씨. 아니, 나는 왜 이렇게 늦게 나오고 얘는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
그니까.
화나네?
갔냐?
나는 왜 일어나고?
<laughs>
쟤는 아, 비켜봐.
어?
야. 쟤 상현이 뭐 한 거야?
상현아, 너가 죽으면 어떡해?
어, 나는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아.
상현아, 너 뭐.
<laughs> 나는 왜 이렇게 빨리 죽어?
네가 죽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로프에서 주먹질 했는데 튕겨져 나갔어, 밖으로.
그럼 너 죽고 가자. 그럼 너는 그래, 쟤는 보내자.
오, 쉣.
아우.
왜 내 유일한 도움인데 왜?
<laughs> 아, 이제.
와, 얘 주먹 장난 아니네.
어, 죽었어. 와, 에반데?
일단 한 놈.
어?
두 놈.
아이씨, 고등어 봐. 고등어 봐. 고등어 위치 진짜
아, 왜 못 올라가? 아유.
상현아, 앞으로 가면서 잡고 올라오지 말고, 벽이 보이면은 잡고 뛰면서, 그 다음 그때부터 앞으로 눌리면서 올라가야 돼.
그죠? 그,
아, 그래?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와,
세 놈. 아야.
오.
저 안경 떨어지는 것도 킹 받네.
<laughs>
세 놈.
와, 씨, 어떻게 주먹, 아, 같이 기절이야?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돌 떨어진다고, 이 자식.
어?
이 아저씨야, 돌 떨어진다고!
어? 누구야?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모르겠고.
아, 타 죽었다.
에잇.
오, 쉣.
후.
뭐가 됐든 제일 먼저 보내는 건 맞는데. 아, 진짜.
갔냐?
미치겠네, 저 올빼미.
아이씨, 죽었네.
아씨. 야, 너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니야, 정우야?
<laughs>
진짜?
아, 좋다.
일로와. <laughs>
이거 2대1이잖아. 니네 믿어.
원래 이 세상은 다 그래.
아, 무슨 팀전 하냐고, 이 자식들아.
아, 형, 아니야. 아니, 아니, 죽은 거 보고 가야지. 죽은 거 보고 가야지.
아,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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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은 난 파해 못해 이제 앞으로.
아니,
<laughs>
아, 최종, 최종.
왜 또 이겨? 아니, 또, 아니, 아니, 이승
해봐, 해봐.
어, 던져, 형 던져, 형 던져.
견제하면서 할 땐 언제고.
어, 형 던져.
아니, 이승 견제하면서 할 땐 언제고, 지금 와서 이거.
몰라, 모르겠고, 모르겠고.
너는 지금. 아!
아니, 아, 개웃기네.
형 어딨어?
<laughs> 이승견
나 정우랑 죽었음. 아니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못해.
아니,
아, 진짜.
해봐, 해봐, 해봐.
아니, 언제는, 아니, 형은 언제는, 저기, 우리, 뭐냐, 꼴찌 결정에 들어와가지고, 그 뭐시기나 다리에서 계속 주먹질하면서, 씨, 혼자 제일 다 맞으면서, 씨, 진짜 언제 이건데, 진짜.
난 딴 게임하러 가면 돼. <laughs>
아이.
생각났나 봄.
아니, 야, 근데 그거는 진짜 할 말이 있는 게 나는 진짜 주먹질만 했어. 난 거짓말 하나도 안 했어.
뭔 소리야. 그냥 끝까지 남아가지고, 결국에는 자기가 이겼으면서,
어?
아, 또 못 잡았어.
씨.
<laughs>
미치겠네.
<laughs> 형 생각났나 봐.
어, 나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무런 반박을 못해.
아니야, 그거 리플레이 돌려봐. 진짜 난 계속 허공에 주먹질만 하고 있는데 지가 와서 맞아서 날라가 놓고는.
오, 와.
됐다.
오!
오.
오, 뭐야?
아, 날라갔나, 이제? 아, 진짜 힘드네. 됐다. 아,
와. 방금 주먹 뭐야?
좀 셌지?
근데 정규 게임이잖아, 이거는.
좀 셌다.
심지어 이벤트 전도 아니고 정규 게임인데.
아,
형 정규 게임인데.
정규 게임인데 네가 어? 뭐 그 꼴찌 결정전 자꾸 보고 싶다면서 팀 먹고
우와, 씨, 큰일 났다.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어?
그렇게 하면은 게임이 재미가 없잖아. 어떻게 생각해?
내가 못 올라와서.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야, 죽었냐, 이 사람? 너 죽었다, 이제.
아, 죽었다.
너 상일이 안 죽일 거잖아.
아야, 됐어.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어차피 어떻게 할지 알아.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맘대로 해. 됐어, 됐어.
나도 보여.
아니, 왜 또 삐져?
아니, 그냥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하면 되지 뭐. 됐어.
<laughs>
해, 해.
어, 뭐야.
그 아예 나가 그냥.
아니, 몰라.
아, 폭탄이 있어.
응.
지금 와서 WWE 해봤자 이제 너의 진심은 느껴지지 않아 이제.
아니, WWE.
야, 뭘 해도 너는 지금 상현이랑 WWE 하는 걸로밖에 안 보임 이제.
나 지금 UFC 하고 있어.
<laughs> 좋았어, 트럼프.
어, 뭘 해도 이제 연기로 보여.
좋았어, 트럼프.
이제 너는 그냥 신뢰를 잃었어.
절대 이건
넌 그냥 신용등급 20등급이야 그냥.
아니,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씨.
<laughs>
와, 이거를 복수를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또 이렇게 말하냐? 형은 진짜 사람도 아니다.
<laughs>
와, 같이 주먹을 내질렀는데 분명.
오, 뭐야.
제 주먹이 좀 빨라.
같이 주먹을 내질렀는데 이상해.
아, 뭐야. 오, 씨.
저 봐봐. 가가지고 바나나 밟는 거 봐.
아니, 하나가
그냥
아씨.
되지만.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다 WW라니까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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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수달 안 죽었어. 야, 잘 산다, 수달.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씨.
아, 저거.
바나나 존나.
자, 이제 연기 그만해라.
아니, 리플레이, 아니, 리플레이 봐봐, 리플레이 봐봐.
그래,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진짜 나 바나나 들고 넘어졌는데 그게 돌이 떨어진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이제
아니, 진짜 이거 봐야 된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정우가 보고 싶은 꼴찌 결정타 보러 가자, 그러면.
그래, 믿어줄게.
아니, 이거 리플레이 봐야 되는데, 진짜?
그래, 아유. 정우가 그렇게까지 뭐 하고 싶다는데 어떡해.
그래, 어떡해.
뭐 못하는 우리가 해줘야지 뭐.
그러니까.
아유, 네 맘대로 다 해라.
우리 가리자, 형, 가리자. 됐다.
당연아, 너 빨리 내 편을 들어야지.
어?
너 왜 가만히 서 있냐, 진짜. 씨.
난 수혜를 입어서 입 다물고 있어야 돼.
에휴, 됐다. 야, 정우 없는 디코방 파자 그냥. 안 되겠다.
와, 이 형 뒤끝 개심하네, 진짜.
<laughs>
남자 맞나?